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전문가 이수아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저 이수아와 함께 부자 되실 수 있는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함께 하셔서 놓치지 마시고 2023년 더욱더 특별하고 든든한 한 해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는요, 모든 정보에 있어갖고 공유를 해드리는 거를 주주 카톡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해서 운영 중에 있고요. 요즘에는 단타 급등주 수익에 있어가지고 관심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장 시작 전후로 카톡방을 통해 가지고 급등주 추천 또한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 카톡방 참여 인원은 1,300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무료방이다 보니 아무래도 입장 인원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주주 카톡방 인원을 1,500명까지 입장 가능하시니까 인원 제한 되기 전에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시간 정보 공유 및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에 있어서 매수, 매도, 손절가, 목표가 모든 타점 공유 또한 제가 주주카톡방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있어갖고 진단 및 대응 전략 또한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혜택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주주카톡방 빨리 입장하셔서 놓치는 정보 없이 챙겨가시길 바랄 거고요. 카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상단 위에 번호 보이시죠? 010-8736-2308번, 010-8736-2308번으로 해서요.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주주 카톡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무료 추천주와 시초가 종목, 종가 베팅 종목까지 모두 다 챙기셔가지고 매일마다 단타 수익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우리 구독자님들께서요, 2차전지 관련으로 해서 에코프로비엠으로 마음고생들 많이 좀 하셨을 거예요. 제가 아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계속 말씀은 드리지만 실질적으로 그러지는 못하셨을 거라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코프로비엠이 왜 대장주인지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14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6% 올라 예상치에 부합한 결과에 따라 3월 22일로 예정된 FOMC 금리 기준이요, 25bp 인상으로 유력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은행주들의 반등으로요, 실리콘밸리 뱅크 관련 우려가 완화된 영향으로 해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국내 증시 또한 금리 인상, 실리콘밸리 사태 여파로 해서 밀렸던 부분에 있어가지고요. 폭락에 따른 낙폭과대 인식선 매수세 유입과 미 지역 은행들에 대한 우려가 완화된 점이 아무래도 국내 증시의 강세 요인으로 작용되면서요. 반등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 반등 시장에 에코프로가 SK 에코플랜트와 자회사 테스와 함께 유럽 폐배터리 MOU 체결 소식을 전하면서요. 관련주들 역시 주가가 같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 8일 영상에도 올려드렸습니다. 미국 관련 호재는 곧 나올 거기 때문에 참고 기다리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재료가 언론 노출과 동시에 반등시장에 힘입어 15일 증시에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처럼요, 호재 이슈가 나오면서 바로 급상승을 하는 것이 바로 주식이에요. 제가 에코프로비엠 주가는 2차전지나 리튬 악재가 터진 것이 아닌 외국인 차익 실현과 미국의 금리 인상 이슈로 해서 자연스러운 조정을 맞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유 있는 조정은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오히려 주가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준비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당황하실 필요도 없고 급하지 않게 차분히 다음 호재 이슈에 맞춰가지고 대응만 하면 되시는 상황으로 보시고 다시 한번 강한 반등을 보여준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유럽 MOU 체결 소식과 함께 반등하는 거 확인하셨죠? 이만큼 다음 연결될 재료 이슈와 그에 맞춰 대응 전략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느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 이수아만 믿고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분명한 수익 전략 공유해드리면서 계좌 늘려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서둘러서 주주 카톡방 입장하셔가지고요. 놓치는 정보 없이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지금 주가가 어디에서 지지를 받고 어디에서 저항을 받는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주가가 5일선 기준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5일선 이탈을 보이면서 실비성 터치를 하고 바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 다음날 강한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갭상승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요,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은 더 강한 상승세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강한 장대 양봉이 나와서 11선을 또한 지지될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폭포수처럼 이 지지를 뚫어주면서 급하락을 하는 모습이 보인다라고 하면 당연히 주식을 매도해야 되겠지만 다행히도 개인 투자자들이요, 주식을 계속 사들이면서 3월 주가 상승을 지탱을 하고 있고 또한 미노출된 재료들이 무수히 남아있는 상황이라는 점 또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말씀드려요. 주식은요, 변수가 있기 때문에 매수 매도 대응 전략에 있어가지고 잘 잡으셔야지만 우리가 고수익을 챙겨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처럼 중요한 시점에 있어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수익 챙겨가 보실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제가 지난 29일이죠. 영상 올려드렸던 거 보시면 에코프로비엠은요, 최근 반등 나오기 시작하면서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지기 때문에 분명하게 고점을 뚫어주는 건 시간 문제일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렸어요. 그러면서 지난 22일 말씀드린 대로 전고점은 뚫렸고 제가 보내드렸던 자료 보신 분들은 아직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십니다. 9일부터 제가 적극적으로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이제 강력 어필을 해드렸고 주주님들은 카톡방으로 제가 13만원 이하로 해가지고 매수 추천 또한 드렸어요. 그러니까 매수를 잡으셨던 분들은 미공시 자료도 같이 한번 보내드렸습니다. 저 믿고 이때부터 움직이셨던 분들은요, 지금 60% 이상으로 해서 수익금들 챙기고 계시는데요. 제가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현재 매도 시점이 아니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추가 재료에 따른 매수 매도 수급 체크 대응 전략이 중요한 시점이라고. 매수 매도 재료 이 세 박자가 맞았을 때 지금처럼 우리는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난 6일 21만 7천원 신고가 갱신 이후에요. 좀 밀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때 공매도가 금지된 시점에 왜 주가가 이렇게 빠지냐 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요. 보시면은 그동안 외국인 세력들이 담아왔던 800억 물량이요. 한 번에 매도 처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수익 실현을 하고 빠졌다라는 거죠. 그만큼 외국계 세력들이 에코프로비엠에 담은 물량이 많았다는 건데 여기 11만 원대로 해서 매수 비중이 높다 보니까 21만 원대로 100%라는 수익을 내고 빠진 거예요. 이렇게 매도해서 단타를 하면서 주가가 만약에 18만 원대까지 밀린다라고 하면은 그때 또다시 공매도를 쳐가지고 주가를 더 무너뜨리고 15만 원대까지 또 공매도를 쳐서 주가를 떨어뜨리고 계속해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단타를 쳐갖고 악의적인 세력 조작으로 수익을 챙기려고 하는 막장짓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악질적으로 주가를 조작하려고 할 때에는요, 절대 흔들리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매도로 인한 하락은 일시적인 조정이라는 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주식은요, 상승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오르락 내리락 흔들어대면서 변동성을 준다라는 거죠. 이럴 때일수록 조바심을 내지 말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분하게 다음 재료 이슈에 맞춰가지고 대응 방안책 마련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지금처럼 이슈가 뜬다라면 바로 반등을 한다라는 겁니다. 유럽 MOU 체결 외에도요, 간단한 호재만 본다 하면은요, GM 관련으로도 아직 남아있고요. 리튬 관련으로도 남아있습니다. 거기에 미국 호재, IRS 법안, 거기에 이제 BMW라던가 포드사 추가 계약 호재 등등 우리의 에코프로비엠은 재료 소멸이 아니라는 겁니다. 언론 노출되지 않은 호재거리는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매집 물량은 지속적으로 쌓여가고 있고 지금은 수급 체크를 지켜보면서 앞으로 나올 재료성에 따라 대응 전략을 잡으셔야 되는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21일 21만 원을 돌파를 하면서요. 최고점을 찍고 시가총액은 20조 원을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서 올해만 3개월 사이에 140%가 급등을 했는데요. 지금 200%, 300% 급등하고 있는 상황에 수익 중이신 분들은 분명하게요. 1000% 이상으로 해서 보실 수가 있는 종목이시고요. 이런 불기둥에 신규 진입으로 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리고 수익 중이신 분들 중에도 지금이라도 털고 나와야 하는 건 아닐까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시점은 매도가 아닌 수급 체크와 재료 체크가 중요한 때입니다. 이러한 중요한 시점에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구독 알림 해두셨다가 영상 체크하셔가지고 놓치는 정보 없이 갖고 가시길 바라고요. 올해만 140%가 올랐는데 아직도 더 올라간다고 의심하시지 마세요. 이제 끝이 아니라는 거. 절대로 3판단은 금물입니다. 분명히 제가 전고점 뚫리는 거 시간 문제라고 절대로 대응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요. 저를 믿지 못하시고 대응하셔갖고 땅치고 후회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우리의 에코프로비엠 아직 안 끝났어요. 주가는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다. 흔들고 변동성 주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재료만 충분하다라고 하면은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만 대응한다라고 했을 때 분명하게 고수익 챙겨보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고민하실 시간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8736-2308번, 010-8736-2308번으로 해서요. 숫자 3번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책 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저 이수아 믿고 수익 챙겨 가보도록 하세요. 제가 이렇게 에코프로비엠에 있어갖고 자신 있게 더 상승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배터리 양극재 1위 업체인 에코프로비엠이 올해 시설 투자 금액을 지난해에 비해서 2배 이상 늘린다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이고요. 다른 양극재보다 니켈 함량이 높은 하이니켈 양극재를 개발 생산을 하고 있다 보니 니켈 비중이 높아지면 당연히 밀도가 높아지고 주행거리는 늘어나게 돼요. 그러면 선호도가 높고 당연히 수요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에코프로비엠의 수출 호조는 올해도 이어질 전망으로 보여진다는 겁니다. BMW, 포드, 현대차 등 전방 고객사들의 신차 출시와 양극재 CAPA 증설 효과가 더해지면서 높은 외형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요. 2차 전지의 질주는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거. 전기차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배터리 생산량은 늘어나게 됩니다. 이에 발맞춰 핵심 소재인 양극재 판매도 확대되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의 수출 호조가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양극재를 삼성 SDI와 SK온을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고 거기에 GM 등과 같은 신규 수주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 이를 위해 포항에 CAM8, CAM9 신공장도 각각 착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올해 시설 투자 금액이요, 1조 7천억 원 수준이에요. 전년도 7,200억 원에 비하면 2배 이상 수준인데 이 투자 금액은 신공장 건설에 주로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1분기는 CAM8, 3분기는 CAM9 착공에 들어가는데 각 공장은 2024년 하반기에 가동될 예정이고 해외 첫 공장이 양극재 공장이죠. 헝가리는 2025년 1분기 양산계획, 그리고 미국 합작사 공장은 25년 하반기 양산 계획이라고 합니다. 최근 급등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valuation에 대한 고민이 시장에서 생겨나고 있다면서요. 지난해부터 오는 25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33% 이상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여전히 valuation의 매력은 높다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매년 엄격해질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정책을 고려할 때 탈중국 공급망이 잘 갖춰진 기업과의 계약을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요. 에코프로비엠의 미국 수주 계약건 기대감도 높은 것으로 판단되고 있어요. 또한 지난해 전 1월에 화재로 전면 작업 중지되었던 오창 공장이 이번에 전면 작업 중지 해제 승인을 받았습니다. 현재 생산 재개를 위해서 준비 작업 중에 있어요. 오창 공장 재가동은 목표 매출 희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삼성 SDI와 합작법인인 7공장이요. 내년 1분기 가동되면서 작년 3분기에 가동 시작한 OM 공장도 올해 풀가동으로 해서 들어간다라고 해요. 이 모든 capa들을 감안해가지고 현재 주가가 형성되다 보니까요. 우리 에코프로비엠은 2035년에서 2040년까지 세계 1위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중소형주에서 대형주로 넘어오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하잖아요. 앞으로는 초대형 우량주로 가는 기로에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향후 최소 2030년에서 아니면 더 나아가 몇십 년 뒤까지는요. 꾸준하게 성장할 시장이 2차전지 시장인데 이런 시장에서 현재 확실하게 양극재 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미국 수주 모멘텀까지 감안해서 보기 때문에요. 제가 이 신고가를 갱신갱신하면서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주가 흐름을 가져갈 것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좋은 종목 드려도요. 매수 매도 못 잡으면 아무 소용 없어요. 왜? 수익을 못 챙기니까. 주식에서는요. 내가 수익을 챙겨야지만 좋은 종목이지 수익을 못 챙기면은요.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러한 고민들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가볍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에코프로비엠 주가 상승에 테슬라의 주가 회복세 역시 큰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테슬라가 가격 인하 정책을 펼치면서요. 자동차 시장은 또 한번 흔들릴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테슬라 전기차 인하에 따른 자동차 시장에 있어가지고 가격 인하 경쟁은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가격 인하로 인해서 생산량이 급증을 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2차 전지 쪽으로 해서 수혜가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테슬라는 올해 180만 대로 해서 차량을 인도할 예정인데요. 이는 역대 최고 기록이었던 21년도 131만 대보다 37%가 늘어난 상태고, 가격 인하로 인해서 중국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32%가 증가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 또한 테슬라 주가가 상승하는 효과를 볼 수 있었던 거죠. 테슬라 판매량이 늘면 당연히 2차 전지 종목 매출도 늘어나게 되는 거고, 따라서 테슬라에 대한 기대감은 곧 2차 전지주의 긍정적인 작용이 할 수밖에 없다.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함께 에코프로비엠의 실적도 상승할 것이고, 여기에 또 한 가지 삼성 SDI가요. 북미 시장 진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라는 점. 북미 시장으로 해가지고 나서는 점이요. 이 삼성 SDI에 양극재를 공급해온 에코프로비엠에도 수혜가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에코프로비엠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최근 정부에서요. 2차 전지, 전기차, 신사업 규제 완화 소식을 비롯해가지고 여러 호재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중요한 부분이에요. 정부는 2차 전지 전기차 부분 규제 해소를 위해서요. 2조 8천억 원이란 규모로 투자를 추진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굉장히 큰 부분으로 해서 정부 정책 관련으로 아직 공시화되지 않은 정보, 제가 직접 여의도 금융권에서 입수한 정보를 토대로 기업 탐방과 IR 세미나를 통해서 확인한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내용 기반으로 해서요. 여러분들께서 300%, 500% 그 이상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늘 서두르고 급한 건 개미들이라고 말씀드리죠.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함께 좀 더 여유를 가지시고 대응을 해나간다라고 하시며 어렵지 않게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절대로 이런 황금동화줄기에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휴대폰 여시고 상단 위에 전화번호 010-8736-2308번, 010-8736-2308번으로 해서 숫자 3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요. 제가 이 관련된 자료들 뉴스가 터지기 전에, 공시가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해서 준비해 보실 수 있게끔, 큰 수익 챙겨보실 수 있게끔 저 이수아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대외적인 여건이 힘들더라도 사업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투자와 사업을 확장하는 기업들을 찾고 분석해서 투자의 기회를 열어둔다라고 하면 추후에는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제가 챙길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수익 내고 나오게 도와드릴 거니까요. 궁금하신 부분에 있어서는 언제든지 문자 남겨놓으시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종목과 섹터로 해서 인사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셨다가 놓치는 정보 없이 갖고 가보실 수 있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대박 나시고 꼭 성투하시길 빌게요. 지금까지 실전투자 전문가 이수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